스마트스토어 파워를 다시 탈환했습니다. 어느 정도 매출액이 있으신 분들은 엄청 귀엽게 생각하실 텐데, 예전에는 빅파워까지 갔다가 경쟁업체의 역마진 판매? 약간 그런 거에 당해서 주력 상품 중에서 몇 제품의 판매 건수가 아주 급격하게 하락해가지고 이십사 년 일월까지 새싹이었어요. 원래는 여기 나온 가격보다 훨씬 싸게 판매하고 있었어요. 보통 등급 산정은 삼 개월 단위로 산정을 하는데, 매출액 요건은 오래전에 충족했는데 판매 건수를 충족하지 못해서 이렇게 스토어 등급, 등급이 몇 건 차이로 안 올라가니까 아, 그냥 마스크 매입해서 적자 보고 팔까 싶었는데 이게 의미 있게 달성을 해서 기분이가 좋습니다. 참고로 스마트스토어 등급 산정은 판매 건수라고 돼 있지만 당월 구매 확정 건수입니다. 삼 개월 누적 구매 확정 건수 및 구매 확정 금액으로 산정되는데 이월에 판매되더라도 삼월에 구매 확정되면 이월 판매 실적에 산정되지 않죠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동일 상품의 상품명 에스이오, 리뷰 및 찜수, 가격, 스토어 등급 등의 변별력을 매겨서 상위 노출에 가점을 주죠. 네이버에서의 판매 전략은 한국의 고전적인 포털 사이트 형태의 노-, 상위 노출을 얻는 것이 중요했어요. 근데 최근에는 해외 에스엔에스나 스트리밍 플랫폼에 뒤처지지 않도록 관심사 기반이나 인기 등을 반영하고 있는 것 같고, 무료 배송이나 무료 반품, 도착 보장, 네이버 풀필먼트죠. 여기에도 가점을 주는 것 같아요. 아마 빅파워는 죽어도 못 갈 것 같은데 파워인 이때 경쟁력 있는 제품 등록을 부지런히 많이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요. 안 팔리던 게 판매되는 효과를 보면 도파민이 미친 듯이 샘솟는데, 한 제품에 대해 셀링 포인트를 찾고 키워드 작업, 후킹 멘트 녹이는 등의 노력을 해서 이게 판매되니까 여기서 얻어지는 희열이 확실히 큰 것 같습니다. 제가 스마트스토어 사 년 차인데 이십사 년 이번 해를 어, 스마트 스토어든 유튜브든 저에게 있어 참 중요한 해라고 생각합니다. 부지런히 노후 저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주식과 금융, 투자 관련 공부를 했었는데 이십사 년 이번 해 주식시장은 호황처럼 참 분위기가 좀 좋아요. 그 아이피오 분위기만 보면 경기 침체 기류가 많이 바뀌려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부지런히 준비하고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압박을 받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설 명절 되시고 다음에도 해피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